일 년 만에 만난 아들, 눈앞에 펼쳐진 건 상상도 못한 장면이었다. 성호와는 몇 달에 한 번 겨우 연락이 닿았다. 전화를 걸면 사는 게 너무 바쁘다며 서둘러 끊어버렸다. 나의 불안은 점점 깊어갔고 나는 밤마다 꿈속에서 성호가 나를 부르는 소리에 눈물을 흘리며 깨어나곤 했다. 어느 날 동네 언니의 전화에 가슴이 철렁거렸다.
정희야, 네 아들 이사했다더라? 아파트를 빼고 나갔대.
주소를 받아 적는 손이 떨렸다. 고시원이라니. 불길한 예감이 온몸을 휘감았다. 다음 날 아침 간판 불빛조차 희미한 고시원 앞에 섰다. 좁은 복도에는 배달 그릇들이 쌓여 있었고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다. 공용 화장실 앞에서 마주친 낯선 청년들이 무표정하게 스쳐 지나갔고 나는 삼백오 호 문을 두드렸다. 문이 열리자 살이 빠져 눈빛마저 꺼진 내 아들이 서 있었다. 방 안은 더 참담했다. 창문 없는 좁은 방, 낡은 환풍기가 덜컥거리며 돌아가고 허름한 살림살이. 하나뿐인 손주는 작은 책상에 엎드려 컵라면을 먹고 있었다.
성호야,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니? 영미는 어디 간 거니?
며느리는 어디 있냐고 내가 묻자 성호는 고개를 떨구며 말했다.
영미가 주식으로 삼억을 잃고 떠났어요. 그리고 아파트 담보대출에 사채까지 썼더라고요. 저도 버티지 못했어요. 죄송해요.
그날 밤 나는 서랍 속 통장을 꺼냈다. 가게를 차리려 수년간 모은 권리금과 보증금 일억 이천만 원. 내 꿈이 담긴 돈이었지만 아깝지 않았다. 나는 다음 날 은행에서 미련 없이 아들에게 이체를 했다. 곧 전화가 울렸고 아들의 슬픈 목소리가 들려왔다.
엄마가 평생 모아온 돈을 제가 어떻게 받아요?
가게는 다시 준비하면 돼. 나는 니들이 더 중요하다.
그러자 전화기 너머로 꾹꾹 눌러 삼키는 숨소리가 들렸다. 애써 참던 성호의 울음이 끝내 터졌다.
괜찮아, 성호야. 세상이 다 등을 돌려도 엄마는 끝까지 네 편이야.
나는 오래 쌓인 두려움이 봄눈처럼 녹는 것 같았다. 가게는 언젠가 다시 꾸릴 수 있다. 그러나 아들과 손주는 내 삶에 단 한 번 주어진 선물이었다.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공감이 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